안녕하세요, 잔망킹입니다. 앞에 영상들은 좀 뭔가 사업과는 그렇게 큰 연관성은 없지만 제가 이제 사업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했던 그런 것들이라서 한번 어, 영상에 담아봤고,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시작하게 된 스마트 스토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처음 제가 어, 개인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시작했던 게 어, 스마트 스토어였는데, 왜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했냐면 사실 어, 주변에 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없고 뭐 친구들도 사업을 하는 사람이 없어서 제가 이제 사업을 하려고 하면은 이제 조언을 좀 구하고 싶은데, 제가 이제 사업을 시작할 때 준비하면서 조언을 좀 듣고 싶은데 어, 그런 여건이 안 되다 보니까 어, 아무래도 이제 온라인으로 좀 정보를 많이 찾게 되잖아요. 그래서 뭐 유튜브나 뭐 네이버, 구글 이런 데서 정보를 막 찾기 시작했는데, 그렇게 알게 된 게 이제 스마트 스토어라는 온라인 쇼핑몰이었습니다. 사실 저는 뭐 특출나게 어떤 걸 잘한다거나 아니면 뭐 남들보다 내가 어 뭐 이거는 잘한다 뭐 이런 게 진짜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걸 할 때 되게 고민이 많았고, 그래서 어떤 뭔가 내가 사업을 할 때 뭔가 이걸 해야겠다 이런 게 딱 들지 않아 가지고 정말 고민이 많았던 것 같은데, 이 온라인 쇼핑몰이라는 이 사업 중 한 분야를 알게 되면서 어, 이 온라인 쇼핑몰이 물론 뭐 이제 온라인 쇼핑몰마다 다르겠지만 어, 스마트 스토어는 좀 적은 자본으로 어, 빨리 경험을 해볼 수 있겠구나, 사업이라는 거를 한번 빨리 경험해 볼 수 있겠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해서 그냥 무작정 어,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제 어, 제가 이제 와서 생각해 보니까 어, 저는 좀 중국 쪽이나 아니면 해외 쪽으로도 어, 또 국내에서도 유통이라든지 아니면은 어, 상품을 판다든지 어, 이런 것들을 원래 좀 어, 해보고 싶었던 그런 것들이 있어서 어, 이런 온라인 쇼핑몰로 시작한 계기가 정말 저한테는 좋은 그런 선택이었는데 어, 진짜 좀 후회되는 게 처음 시작할 때 좀 구체적으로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해 나갈 건지, 내 사업을 어떻게 만들어 나갈 건지 한번 좀 생각해 보고 했었더라면 지금보다 조금 더 빠르게 어, 앞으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요즘 좀 후회하고는 있지만, 그래도 정말 운이 좋게 내가 어, 나중에 하고자 하는 일과 정말 관련된 일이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, 만약에 어, 지금 여러분들 중에 어, 내가 사업을 준비하고 있고 어, 지금 막 시작하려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어, 한번 내가 오 년 뒤, 십 년 뒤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내 그 비즈니스 모델의 방향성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목표 이런 걸 한번 구체적으로 어, 짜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얘기를 해봤고, 저도 지금 와서 이제 다시 한번, 어, 저의 이제 비즈니스 모델이라든지 사업, 어, 방향성을 한번, 어, 재정비하는 그런, 어, 시간을 좀 갖고 있습니다. 저는, 어, 그렇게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해서, 어, 현재까지 그 온라인 쇼핑몰을 하고 있는데, 저는 현재 오, 스마트 스토어뿐만 아니라 다른 이제 온라인 쇼핑몰도 하고 있는데, 그 얘기를 이제 앞으로, 어, 이렇게 해 나갈까 합니다. 오늘 영상은 뭐 제가 말하면서도 느끼는 게 좀 두서없이 좀 느껴졌는데, 오늘 영상에서 좀 담고 싶었던 메시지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사업을 준비하시면서 아니면 조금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, 어, 내 사업의 그 방향성이라든지 아니면 목표를 조금 구체적으로 잡아놓고 시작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, 어, 내용을, 어, 이야기해 보려고 했습니다. 그리고 뭐 저처럼 온라인 쇼핑몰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앞으로 이제, 어, 나오게 될, 이제 올라오게 될 영상들에서는 제가 이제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으면서 좀 겪는 그런 과정들을 좀 계속해서, 어, 올릴 예정이니까, 어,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, 오늘도 어제보다 더 성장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